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제 오늘 출시한 페르소나5 더 팬텀 X 리세마라 가이드입니다. 리세마라 가이드에서는 이제 쿠폰, 그 다음에 어떤 캐릭터를 뽑아야 되는지, 리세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리세 모든 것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요약까지 진행이 되어 있으니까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시작하기 전에, 리세마라 하시기 전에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준비물은 이제 애플레이어나 PC 클라이언트 혹은 모바일 기기 혹은 태블릿 이런 거로 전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PC 클라로 하시는 분들은 일회용 이메일을 준비하셔야 돼요. 일회용 이메일은 예전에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이 구글에다가 일회용 이메일이라고 치면은 그 루라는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그 루라는 사이트에서 이렇게 이메일 임시로 생성을 하셔가지고 임시 메일을 받아가지고 계속 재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회용 이메일은 PC 클라이언트 쓰시는 분들만 사용하면 돼요. 왜 그러냐면 PC 클라이언트는 게스트가 없어요. 게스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PC 클라로 하시는 분들은 일회용 이메일 쓰시면 되고요. 애플레이어 쓰시는 분들은 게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레이어는 또 어디 가니? 애플레이어는 게스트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웬만하면 애플레이어 추천드리고요. 애플레이어는 뭐 녹스, LD, 블루스택. 일단 저는 지금 현재 블루스택을 쓰고 있습니다. 지장 없이 무난하게 지금 블루스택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리셋 시간은 16분 정도가 소요되는데 텍스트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첫 번째 건 말씀드렸죠. 리셋 시간 16분 소요되고 리셋할 때 전부 다 스킵하시면 돼요. 애플레이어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애플레이어 하면 이제 좋은 이유가 애플레이어는 이제 그 동기화를 해가지고 멀티 컨트롤이 가능해요. 자, 예를 들면은 지금 화면 보이시죠? 자, 위에 밑에가 움직이면 이렇게 위에 꽤 같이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동기화 해가지고 동시에 멀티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컴퓨터 사양에 맞게끔 최소 2개에서 뭐 많게는 뭐 몇 10개 등등등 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일단 방송상 4개 정도로 지금 진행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기화, 멀티 컨트롤, 이건 이제 애플레이어 종류마다 그 명칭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원하시는 게 나올 때까지 리세를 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리세 구간은 6분 리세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 구간은 하지 마세요. 이 구간은 이제 개수도 많이 모자르고, 근데 혹시나 나중에 특뽑을 추가적으로 준다면은 6분 리세도 가능합니다. 6분 리세는 그 처음에 이제 중간 보스가 있거든요. 중간 보스 잡고 밖으로 나오면은 이 계약을 강제로 열 수가 있어요. 거기까지가 첫 번째 리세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하지 않아요. 지금은 안 주기 때문에 나중에 준다면은 6분 리세 진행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계약이 열리는 구간까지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6분 리세 구간은 강제로 계약을 여는 거예요. 계약이 뽑기거든요. 강제로 뽑기를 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는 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정상적으로 했을 경우에는 이 계약의 튜토리얼이 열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정상 계약 튜토리얼까지 진행을 하셔야 돼요. 거기가 16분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퀘스트 붉은 소용돌이를 향해 가라. 이거 보이시나요? 붉은 소용돌이를 향해 가라. 딱 여기까지. 이 퀘스트가 나올 때까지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할 필요는 없고요. 붉은 소용돌이를 향해 가라 퀘스트 할 필요 없고, 이 퀘스트 문구가 뜨면은 완료를 하신 거예요. 그리고 느낌표 불 들어온 거는 이제 웬만하면 다 받아주시고 거기서 재화가 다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목표는 팬텀 조커. 팬텀 조커를 먹는 게 목표예요. 근데 팬텀 조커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반 5성 뭐 최대한 많이 먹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할 수 있는 목표로 잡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했을 경우에는 특뽑 10번, 1뽑 32회가 가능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벤트 오픈 달성, 그러니까 뭐 달성 기념 뭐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해서 뭐 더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도 합니다. 그래서 1뽑 신규 모집이나 상시 모집 편한 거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시 모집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리세 실패 후에 게스트 추가 생성이나 일회용 이메일 재생성으로 가시면 돼요. 뭐 삭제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하면 되고, 실제로 이제 뽑기 하는 거랑 이제 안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래 우리가 이 리세로 노리는 게 뭐냐면 조커, 팬텀 마술사, 팬텀 마술사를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면 10뽑 안 되잖아요. 10뽑이 됩니다. 어떻게? 이 계약 공간이라고 눌러보시면은, 이거 화면 좀 키워드릴게요. 계약 공간이라고 누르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 재화가 두 가지인데, 1뽑을, 그러니까 일반 뽑기를 하게 되시면은 인지 조각이 쌓여요. 인지 조각이 쌓여요. 인지 조각을 쌓아가지고 특뽑을 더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입 추천을 안 할 거고요. 저는 일반 계약, 궤도 아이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さあ、こちらにサインを。
일단 저는 애플레이어로 했기 때문에 뭐야, 전부 다, 4성. 금빛은 4성입니다. 괜찮아요. 우리에겐 10뽑이 더 있습니다. 5성?
さあ、こちらにサインを。
5성? 뭐야? 이거지! 자, 이펙트 보셨나요? 여기 두 번째 거. 자, 0.8% 뚫었습니다.
眠れる獅子がそろそろ目覚めますよ。
리 야오링. 네, 이런 식으로 5성을 드시면 됩니다. 이펙트는 이 차이예요.
これから私も合流します。
아, 저도 리세하면서 지금 방금 5성 처음 먹어봤어요. <laughs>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노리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 뽑기를 한 이유가 있잖아요. 리세 목표가 뭐라고 했어요? 조커, 팬텀 마술사, 이걸 노려야 돼요. 자, 그러면은 1뽑을 하면은 재화가 생겨요. 그럼 계약 공간에 들어가셔가지고요. 특법을 다 삽니다. 여기서 먹어야 돼요. 여기서. 자, 가봅시다. 과연 나왔나? 나왔나?
さあ、こちらにサインを。
여기서! 여기서! 오! 조커! 아! 아. 네, 이렇게 픽돌도 자주 하기 때문에 항상 염두해 두셔야 됩니다. 네, 4번마 모르가나 나왔습니다. <laughs> 모르가나 나왔습니다. 이게 픽돌도 있어요. 아, 진짜 아깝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딱 16분 리세 구간이에요. 그럼 제가 딱 알맞게 떨어졌죠. 게스트 계정 새로 생성, 아니면은 계정 전환, 어떤 걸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떤 걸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게스트 계정 키시면 돼요. 그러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리세마라 방법입니다. 참고하셔서 다들 꼭 리세 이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리세는 선택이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니까요. 좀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